바로 지난주 영상에서 미국의 IRA 법안이 우리의 자동차 시장에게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후로 자동차 관련주들이 진짜 강세를 보이기는 했어요. 그런데 또 빅뉴스가 터졌죠. 그래가지고 주말에 또 이렇게 쉬지도 못하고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시장이 워낙에 휙휙 변하니까 참 힘드네요, 아버지.
그 일요일이 뭐야 이게, 쉬지도 못하고.
그러니까요. 근데 뭐 테슬라가 갑자기 이렇게 가격 인하를 할지 누가 알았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의 가격 인하가 전 세계 자동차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아버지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테슬라가 미국이랑 캐나다 시장 내에 모델 쓰리는 물론이고 모델 Y의 공식 판매 가격까지 인하를 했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러게 말이야. 모델 Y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이면 한 오만 삼천 달러 정도 되나? 지난주 우리가 세단의 경우 얼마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그랬었지?
오만 오천 달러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했었죠.
음, 당연히 혜택을 받는 거네.
모델 Y의 가장 기초 모델 가격이 육만 오천구백구십 달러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혜택을 받을 수가 없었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게 되면 오만 이천칠백팔십 달러 정도 되는 거니까 그 혜택으로 내려오게 되는 거고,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추가로 칠천오백 달러의 혜택까지 받을 수 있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사만 오천이백구십 달러 정도가 되는 거죠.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 본다면 대략 만 삼천 달러 정도가 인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뭐 거의 시장 파괴 수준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죠.
맞아. 지금 판매되고 있는 글로벌 자동차, 전기차 메이커 중에서 에이더블유 기준으로 지금 모델 Y보다 싸게 팔릴 수 있는 것이 폭스바겐의 아이디 포 정도밖에 없는 거로 난 생각이 나는데, 칠천오백 달러 혜택을까지 받는다면 아이디 포 같은 경우 사만 달러 정도 된다고. 그러면 지금 모델 Y 기준으로 가장 싼 가격에 속하는 그 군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더 비싸지 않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가 에이더블유디 기준으로 얼마 정도 하죠?
한 오만 이천 달러 정도 될걸? 그런데 여기에서 혜택을 지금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받지 못해. 칠천오백 달러 혜택을. 근데 상용차, 리스차로 해가지고 어찌어찌 혜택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뭐 결국은 사만 오천 달러 조금 언더 정도, 그 정도 가격에서 형성될 수 있다라고 봐야지. 그러면 모델 Y하고 그닥 차이가 나질 않아.
그렇게 되면 아이오닉은 진짜 안 팔릴 것 같은데.
그렇지. 뭐 적자 생존이 적용되는 이 사바나의 원칙이 적용되는 것이 시장이다라고 본다면 뭐 가격을 누가 내렸다고 해서 그걸 누가 뭐라 할 수는 없어. 하지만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범용차를 만드는 모든 메이커들은 이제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거든. 같이 이 무모한 가격 경쟁에 참여를 하느냐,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시장 점유율을 뺏기는 것을 그냥 방관하고 있느냐, 이 고민의 기로에 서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근데 테슬라도 뭔가 생각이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가격 인하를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가요?
우선 재고가 많이 적재됐어. 사방에 지금 공장을 많이 세워놨잖아. 그리고 인건비도 줘야 되고 재고가 적재되어 있다면 다른 선택의 여지도 사실은 없었을 거야. 이런 상황에서 IRA 법안에서 오만 오천 달러 이상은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그러니까, 아이, 그래 내리는 김에 화끈하게 내려버리자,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이번 문제가 단기적인 세일 문제로 끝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많은 거야.
하지만 나는 다른 생각을 좀 가지고 있거든. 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조금 더 먼 시각의 그림을 그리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그렇지.
어떤?
예전에 프린터 시장이 레드오션에 빠졌을 때 잉크젯 프린터를 거의 염가에 이렇게 뿌린 적이 있어. 뭐 거의 거저도 주고 컴퓨터 사면 하나 더 얹어주고 휴대폰 사면 하나 얹어주고 이런 식으로 한 적이 있었다고. 그러면 잉크젯 프린터사는 뭘 먹고 살까? 그건 그냥 하드웨어는 그냥 갖다 뿌리고 잉크 캐트리지 있지. 카트리지를 갖다 팔아서 그거 가지고 이익을 낸 적이 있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기초 장비는 염가에 그냥 주거나 뿌려놓고 거기에 들어가는 소모품에서 이익을 취하고자 하는 전략은 시장에서 그동안 여러 번 보였던 전략의 하나거든. 아빠가 생각할 때는 아무래도 에프에스디를 다시 전면에 내세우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완전 자율주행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는데.
그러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한다면 에프에스디를 구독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지금도 있지, 구독 시스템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지, 이런 계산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 하드웨어, 그러니까 자동차는 이윤을 뭐 거의 남기지 않고 그냥 풀어내고 에프에스디 구독 시스템을 통해서 매달 들어오는 돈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겠다, 이런 전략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 적체되어 있는 재고도 털고 그리고 시장 점유율을 늘려서 구독 시장을 더 키우는 일타 쌍피 전략 같은 뭐 그런 전략이 아닐까 싶은데.
음, 어차피 아이알에이 법안의 마지노선이 오만 오천 달러이기도 하고 또 그것보다 이하로 내려가지 않으면 또 아주 어려운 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테슬라로서도 가격을 낮추는 방법밖에는 사실 없었겠네요.
그럼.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진짜 전기차 시장은 테슬라가 다 먹어버리는 건가?
글쎄 이게 명품 시장하고 범용 시장은 좀 다르거든. 아마도 시장은 조금 더 명품 시장과 범용 시장으로 이렇게 갈리는 게 가속화되지 않을까 싶어. 어차피 고급 시장, 좀 럭셔리한 시장에서는 나 뭐 보조금 따위 원치 않아 해가지고 뭐 좀 그냥 더 고급스러운 차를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치? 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예를 들어서 비엠더블유의 아이엑스 시리즈 알지? 그게 지금 가장 낮은 시리즈가 팔만 한 육천 달러 정도부터 시작을 하거든. 여기다 뭐 옵션 붙이고 또 좀 고급 사양으로 가게 되면 십만 달러는 그냥 후딱 넘어간다고.
십만 달러 정도. 음.
아우디의 이트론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럭셔리한 차들은 깔끔하게 보조금 포기해버리고 한쪽 시장을 먹으려고 할 거라고. 문제는 범용 차량을 만드는 우리나라의 현대차 기아가 문제인 거야.
어떡하나. 우리가 저번 주에 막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시장이 매번 계획대로는 움직이지 않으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참나. 그렇지.
근데 이제 아빠가 아까 말한 그 구독 시스템만 가지고 테슬라가 시장을 잡아먹을 수가 있을까요?
음. 그래서 아마 레벨 사로 도망가지 않을까 싶어. 아, 뭐 레벨 사는 누구한테 책임이 있다고? 그렇지.
회사한테 있죠.
그래서 아마 레벨 사를 선언하진 않고 레벨 삼는 이미 범용화된 기술이 됐으니까 이것하고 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레벨 쓰리 플러스 이런 마케팅 전략을 쓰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에프에스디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아주 방대한 운행 데이터가 필요해. 시장에 더 많은 테슬라 차량이 풀리게 되고 거기에 따른 운행 데이터가 계속 쌓이게 되면 테슬라는 정말 넘사벽이 될 수도 있어. 이른바 로보택시 같은 것들.
로보택시라면 아빠가 옛날에 얘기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지. 이 세상의 모든 차량은 우리 차도 마찬가지지만 어디서 주로 일생을 보내니? 차가 아니라 주차장에서 대부분의 일생을 보내게 된다고.
짜잔.
일론 머스크는 그게 불합리하다고 본 거야. 그래서 장기간 주차를 할 경우에 이 휴대폰에다가 나 쉴게로 그렇게 되면 그 순간부터 주차장에 있던 차는 스스로 돈을 버는 택시가 되는 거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그 차량을 원하는 사람한테 바로 연결이 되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그런 이득은 차주와 테슬라가 나누게 되는 거지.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는 이런 로봇 택시들이 상용화되게 된다면 뭐 이 세상에 이제 주차장 지금 엄청 포화 상태잖아. 이게 텅텅 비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
음, 확실히 천재는 천재요.
어, 그렇지.
진짜로 그 로보택시라는 게 상용화가 되면은 차를 살 필요가 없어지는 거잖아. 왜냐면은 오늘은 나 세단 타고 싶네 하면은 그 비어있는 세단 해가지고 타면 되는 거고, 오늘은 가족이랑 골프를 가야겠네 하면은 그 모델 Y 같은 거 타서 가면 되는 거고.
칠인승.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테슬라 말고는 그런 구독 모델이 없나? 없으면은 지금부터 만들면 되잖아.
음, 에프에스디를 완성도를 높이려면 정말 엄청난 운행 데이터가 필요해. 테슬라는 처음에 판매됐던 그런 차량부터 몽땅 다 칩을 심어놓고 그 쌓이는 엄청난 데이터를 도조라고 하는 슈퍼컴퓨터가 지금도 분석을 하고 있다고.
음, 그러면 아무튼 팩트는 당분간 자동차 회사들이 다 어려워지긴 하겠네요.
물론 전기차 메이커들은 기본적으로 힘들어지겠지. 그렇다고 테슬라가 지금 뭐 쉬워지는 것은 아니야. 이십 퍼센트 감익이 될 테니까. 하지만 가격이 싸게 되면, 어- 싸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니? 소비자의 선택은 내연기관에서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전기차로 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지.
전기차로 하게.
전기차 시장이 좀 더 탄력적으로 커지게 된다면 전기차와 관련된 이차 전지와 관련된 소부장 관련주들은 조금 더 탄력이 생길 수도 있어. 그러니까 당분간 또 다른 뉴스가 생기기 이전까지는 지금까지 자동차 조금 올라왔으니까 절반 정도 매도를 하고, 매도한 만큼은 소부장이 조금 더 힘을 실어주는 그런 전략이 필요할 것 같아.
왜 절반만 매도야?
지금까지 자동차는 여러 가지 악재 때문에 너무 많이 빠졌었거든. 그래서 여기서 뭐 어지간한 악재가 생겨도 여기서 추가적으로 떨어질 만한 룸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
음. 음. 이전 영상에서 자동차가 긍정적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딱 한 주 만에 생각을 바꿔야 하는 시간이 왔어요.
어쩔 수 없지 뭐.
테슬라가 가격을 최대 이십 퍼센트나 할인을 하는 바람에 모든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들은 레드오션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됐는데요. 전기차 메이커들은 덩달아서 가격을 내려서 출혈 경쟁을 하느냐, 아니면은 그냥 이대로 시장 점유율을 빼앗기느냐, 이 두 가지 선택의 갈림길에 놓였다는 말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시장은 계속해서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이차 전지 소부장 관련주들은 강세로 전환될 수 있다는 말이 되겠죠. 근데 또 몰라요. 내일 또 머스크가 말을 바꿀 수도 있어요.
그렇지.
음. 아무튼 오늘 일요일이라서 아빠랑 조금 얘기를 하면서 편하게 시간을 보낼까 했는데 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이야기 계속해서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까지 아시죠? 그럼 안녕.
이제 자동으로 된다 이게 막.
그렇지?